아니요, 매매 소리는 아니야. 이게.
어, 앞에 봐야지, 이제.
아빠도 알고
에버랜드 아니야. 빨리 와.
여기 어디야?
이리 와.
아빠 여기 어디야? 엄마가 무서워.
안 무서워.
아빠 왜 가고 있어?
어.
아, 아빠 좀 뭐, 이렇게 다 아니겠지?
응? 아, 덥다, 더워.
아빠 더우지?
응.
왜 아빠 왜 이거는 사진 찍어?
이준이 이뻐서.
이거는 내 거지?
음.
그랬어? 이제 해볼래? 형아 옆에 같이 붙어봐.
잘했어. 못 넣었지만 잘했어.
응. 잘했어.
아주 살짝만 더 가.
오렌지 어, 컵에 따라 먹어. 엄마가 이거 계산하고 있을게.
나는 이거! 컵이 어딨어? 컵 한 개만 줘, 아빠. 여기 뭐지?
아.
아니야. 능사 나 알아. 여기,
능사가 뭐야?
어, 여기 가면 무서워? 아니야, 준아.
응,
어, 여기, 어, 여기 가면 무서워?
아빠한테 알려달라 해봐.
뭐라고?
아빠한테 알려달라 해봐, 능사.
능사?
능사 모르겠어. 아빠도 가봐야 할 것 같은데? 뭐 무덤 같은 데인가?
능사. 성왕.
이거 왕릉 같은 거 아니야?
아빠, 잠시만.
음.
성왕의 명복을 기.
음.
봤어?
염소야.
저거 먹고 있어서 그런가 봐.
우리가 너무 많이 샀나? 저거?
아니야, 이거 먹고 올 것 같은데. 우와, 깜짝이야.
놀래라. 엄마가 뺏으려고 하는 거 아나 봐.
안 보여.
엄마.
가까이 가지 마.
알았어.
안 보여. 그러면 나 엄마 이것 좀 들어봐.
이준아 일로 엄마 안아줄게.
쉬어서.
경통감옥 어딨지?
여기 옆에.
거기는 안 적혔을걸?
응? 어, 여기.
초가집이 많지 여기는.
응.
이거 봐, 이거 움직인다. 왜?
맞아.
저게 이준아 물레방아.
물에 방아.
몰래 방.
응.
엄마, 이거 물이 나온다.
응? 응.
어디로 보내주는 거야, 이거?
물이 계속 그냥 뱅글뱅글 도는 거야.
그래?
어디로 보내주는 거 아니고.
저기 나오네, 연아.
일로 간다, 일로, 일로. 왼쪽에.
그러게? 아, 이쪽으로만 가? 아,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구나.
음.
아빠.
이준아, 일로 와봐. 이거를, 이거를 여기다 고무를 끼워.
응.
그리고 고무를 당기는 게 아니라 요거 자, 나무를 같이 잡아. 나무를, 아니, 손 펴봐. 나무를 잡고 이렇게 해서 손 같이 놓는 거야. 하나, 둘, 셋, 손 떼. 아직 하나, 둘, 셋, 빠! 오, 이렇게.
와.
오케이?
몇 점 맞았어, 나?
아직 못 맞았어. 이제 뭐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해봐. 이준아, 이거는 화살이야, 화살.
화살. 이건 화살, 너는 뭐 화살?
안 돼.
한번 해봐. 형아 옆에서 형아 하는 거 보고. 형아 옆에 딱 붙어서 잘 봐봐, 이준아.
좀 무서울 수도 있어, 이준이.
엄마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어.
형이, 형이 이준이는 무서울 거야.
오, 형아 혼자 날렸어? 손 떼봐, 이준아. 손 떼.
어! 엄마, 안 맞았어!
그래도 잘 날렸다.
그래도 잘했어.
이준 여기 잡고.
아기! 엄마! 아기야, 아기! 엄마 이거 봐, 아기야!
어.
아, 하지마, 하지마.
얘 많이 안 무서워?
아가들 이제 이동하자.
어, 이현아 봐봐. 저기 유리성. 아까 봤었지? 생활문화마을이랑. 여기 우리 숙소. 이 뭐야?
또.
이거 뭐야?
이거는 아빠한테 물어봐.
엄마. 뭐, 엄마 여기는 물고기 안 와봐.
아니야. 아빠 동.
여기 물고기 없어, 이준아. 여기는 조용히 하고 구경하는 곳이야.
맞아, 여기는 도서관이야. 엄마.
목통과 목칼. 목칼은 뭐 하는, 목통이랑 목칼은 뭐 하는 건 줄 알아?
어.
옛날에
뭐 자를 때 쓰는 거.
이거 장난감은
어.
이현아, 아니야, 이거 자 있지, 우리
엄마, 엄마.
이거 장난감인가 봐.
자. 자가 없을 때 이렇게 해서 그렇게 줄을 그은 거야.
엄마 이거 장난감이야.
그래?
음.
엄마. 여기는 눈으로,
이건 아까 우리 해봤지, 매.
눈으로 관람하는 도서관.
맞아. 눈으로 관람하는 곳이.
여기는 눈으로
아까 우리 봤던 거 여기 조그맣게 미니어처로 돼 있다.
엄마 안 보여.
뭐야, 이준아. 어, 이거 우리 숙소. 아까 숙소, 그치? 나 안 보여? 일로 와.
물놀이장은 어디지?
저기 있네.
물놀이장 어디?
여기 물놀이장 있잖아.
나도 몰라. 아빠 나도 안아줘. 물놀이장.
잠깐만.
엄마 이거 완전
그래.
그거 만지면 안 돼.
안 돼?
손 떼. 이거 손 떼.
물놀이.
안 보여.
엄마 물놀이장 어딨어?
이거 아니야, 이거?
파랑색?
응.
그러게.
엄마 나그네 여기 있나 봐.
음.
엄마 이거는?
어.
이 와봐, 여기 뭐가 한 개 있어.
그거는 아까 저거.
뱀, 문?
나도 보고 싶어. 어, 된다.
여기는 다
위례성 미니어처.
위례 문?
위례성 미니어처?
엄마 나도 나 아빠 아빠 안 와도
아까 거기 생활문화마을 갔던 데 있지.
여기는 위례 위례 문.
나도.
어. 어, 능사 미니어처 저기 있다, 이현아.
눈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어?
엄마 안 와도 안 보여.
어, 가봤어? 없어, 진짜.
아가들 이리 와봐.
이거는 뭐, 이거 아까 능사 아니야, 그거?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볼 수 있어, 그지?
응. 응.
어떻게 해서 이렇게 지어졌나.
엄마, 이게 능사야. 어, 이건 왜 안 돌아가?
들어가고 아니면 나와. 하나. 예뻐요도 한번 해줘. 예뻐요. 둘이 붙어.
아빠 이거 줘. 아빠 이거 주고 찍어. 줘봐. 너무 입 안 이뻐.
종이가 있으니까 안 예뻐. 유준이도 예뻐요. 아이고, 엄마 봐야지. 엄마. 이 애기들 엄마 어딨어요? 하하하하. 예쁘다.
엄마, 왜 줄 서 있어?
자, 야. 자.
이거 줄 서 있는 거야?
넌 아빠가 갖고, 갖고 있어?
음, 그러게.
유준아, 자.
근데 딴
엄마 돈나 돈 돈 나가 엄마.
이현아, 여기 토기들 많네, 토기들.
고기가 뭐야?
토기, 도자기 같은 그 그릇이야.
이거 왜 깨졌어?
이거 옛날 거 그대로 이렇게 가지고 와서
흙, 흙으로 만든 거야, 얘는. 그 토기주라.
오래돼가지고 이거 깨진 거 그대로 이렇게.